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뉴스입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시작되면서 휴게소를 찾는 시민들의 발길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싼 휴게소 음식값을 보면서 휴게소 이용객들의 불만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 취재했습니다. 고속도로 휴게소는 1년 중 여름 휴가철이 되면 가장 많은 여행객들로 붐빕니다. 하지만 휴게소를 찾은 시민들은 비싼 휴게소 음식값을 보며 한숨을 내쉽니다. 고속도로 휴게소 물가가 1년 사이 5% 이상 넘게 오른 겁니다.
너무 비싸서 사실 먹을 엄두가 좀 잘 안 나긴 하더라고요. 너무 비싸기만 하고 아쉬우니까 그냥 사 먹는 정도인 것 같아요.
뭐 한 개씩만 집어도 가족단위로 여행을 한다든지 그럴 때 외식값을 훨씬 뛰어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한 번씩 들르는 휴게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가격을 다 치르더라도 먹고 갈 수밖에 없죠.
이처럼 휴게소 이용객 대부분은 가격 대비 품질이 떨어진다, 웬만한 외식값이랑 비슷하다 등의 불만 섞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올해 6월 한국도로공사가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김수흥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 분석 결과 지난 5월 기준 전국 고속도로 휴게소 207곳에 매출 상위 10위에 오른 음식 가격이 평균 5.4% 올랐습니다. 라면 한 그릇의 평균 가격은 4,415원으로 지난해 3,940원보다 12.1% 올라 인상폭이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두과자는 4,548원에서 8.5% 오른 4,936원으로 1년 새 5,000원대에 근접했습니다. 이외에도 휴게소 이용객들이 즐겨 찾는 먹거리인 돈가스 8.2%, 비빔밥 5.6%, 어묵우동 5.6% 등으로 가격이 크게 인상됐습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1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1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
오산이 시민의 바람을 담아 새로운 미래로 나아갑니다. 도시의 풍요로움을 담아 경제가 살아 숨쉬고 시민의 즐거움과 자긍심을 담아 복합문화도시로 성장합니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바람이 미래의 행복이 되는 도시. 오산.